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laughs> 지나가 버렸네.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 요거 연속으로 이렇게 하고 나올 것 같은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28번 같은 경우는 3번 건너뛴 거 확률 있고요. 45번도 45, 45, 45 3연속 출하고 3번 건너고 나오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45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일단 간단히 보시면 최근에 이제 이 형태를 이거 제가 지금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게 분포가 이렇게 탁탁 바뀌긴 하는데 이게 지금 수식을 줘갖고 만든 거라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게 만든 지 오래돼 갖고선 작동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늘렸습니다. 왜냐면 당첨번호 그쪽에서 1002번째 줄까지만 작동되게 해놨었기 때문에 이미 오래전에 멈췄었는데 요거 이번 주에 손봤거든요. 근데 요거에 지금 약간 좀 부족하긴 해요. 근데 지난 회차 같은 경우까지 이렇게 보면 1020회차부터 하나 나오고 3개 나오고 2개 나오고 하나 나오고 이제 1.5수 둘 이런 식으로 이제 2월수가 계속 형성이 되었거든요. 이번 주에도 2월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지난 회차번 여기서 보면 이것도 계속 1수, 1.5수 이런 식으로 쭉 나와졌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 회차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제가 조만간에 이제 분석하는 거에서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요거 다른 건데 요거는 이제 또 이웃수 어떻게 형성돼서 나왔는가 이렇게 보는 거고, 어쨌거나 이거는 벌써 제가 10년 전, 10년 더 됐나? 근데 그때 만들었던 건데 어쨌거나 최근에 좀 요거 다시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요거 분석 방법에 포함시켜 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손을 봤는데 요거는 지금 약간 끝에서 에러가 나더라고요. 이제 여기가 원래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면 안 되는데, 요거 지금 뭔가 하나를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고쳐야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이게 수식을 줘갖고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수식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손 보는데 좀 애먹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회차를 2000회 정도까지 검색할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그 데이터 작동이 되게끔.
그래서 이것도 추가를 해갖고 이제 분석하는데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회차는 요거는 분석해서 제외시키고요. 그 다음에 분포도 같은 경우 좀 더 보시면 일단은 여기선 딱 잡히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요 구간, 넓은 구간, 여기가 지금 30번대 이렇게 쭉 펼쳐진 요 구간에서 지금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10번대 요 사이도 원래는 들어가 줘야 되는데 최근에 많이 나오면서 흘렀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건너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 두 주 정도 뒤에 10단에서 형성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요 12번 같은 경우 요게 12하고 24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나올 타이밍이란 얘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분포도 흐르는 걸로 봐서는 24번을 잡아야 되고, 근데 여기서 그냥 요걸로 안 잡고 그냥 반대편으로 잡으면 12번이 잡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12, 24 둘 중에 하나는 골라야 될 것 같고요. 그랬을 때 제가 24, 28로 가면 32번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형성이 되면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옆으로 이동된 거 형태가 되고요. 만약에 32번이 이제 안 나오고 이제 여기 26번이 따라서 가주면 그 지난 회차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징검다리 잡았던 게 요번에 제가 가는 형태로 되거든요. 근데 과연 이렇게 갈지 어떻게 될지 제가 지금 참 이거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고요. 지금 2월수를 잡자면 오히려 25번이나 33번이나 38번 요 중에서 지금 2월수를 잡아야 되거든요. 물론 7번이 2월수 잡혔기 때문에 다른 걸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일단 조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8, 45 고정 났고요. 그 다음에 7번 돌아가면서 났고요. 그리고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줄 요거는 제가 아는 분 중에 3등 몇 번 된 분이 있거든요. 근데 지난 회차였나? 지지난 회차였나? 이 7번, 14, 34 세 개를 주더라고요. 근데 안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 이제 올려드릴까 하다가 안 나올 것 같아서 뺐는데 결국에는 안 나왔고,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한 몇 줄 사봤는데 다 꽝 됐거든요. 근데 요번 회차 같은 경우 지금 분포도상으로 지금 배열이 어울리는 자리에서 어차피 2월수가 하나 내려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7번을 잡아보고요. 6번, 7번 같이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7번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흐름상으로 이렇게 갔을 때 원래 여기 이쪽에서는 나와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12번이나 14번 요 둘 중에서 하나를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면 요 바깥쪽이니까 14번 아니면 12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잡아봤고요. 그리고 여기 34번 같은 경우도 33번의 이웃이기도 하고 최근에 이렇게 여러 번 나오긴 했는데 글쎄요, 여기 이렇게 여러 번 5번 이상이 나왔을 때는 한동안 안 나오는 경향이 있거든요. 여기도 보면 11번 이렇게 5번 나오고 나서 둘, 넷, 여섯, 7번 건넜거든요. 근데 여기서 둘, 넷, 여섯 번, 여섯 번 건넌 상태이긴 한데 글쎄 한두 주 더 건너갈 수도 있는데 일단 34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그분 얘기대로 요 두 줄은 이렇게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24하고 12는 사이수에서 12하고 24 두 개 남은 것 중에 하나가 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한 번씩 번갈아 놨습니다. 요 첫 번째 줄 같은 경우에 14, 24, 34가 이렇게 세 개가 네크수이면서 10칸 간격이기도 한데 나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 1번, 1번 요게 지금 나온 지가 간격이 지금 여기는 7칸 건넜고 여기는 6칸, 둘, 넷, 다섯, 6칸 건넜거든요. 근데 지금 1번이 나올 타이밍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지금 2번이 타이밍이 잡히긴 하는데 2번이 만약에 안 나온다면 1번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서 1번으로 한번 바꿔 놔봤고요. 그리고 24번 요거는 아까 12하고 24 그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6번 같은 경우 여기 이제 종 형태를 구성하기도 하고 여기 26 여기 나온 거에서 이게 9번 건너뛰고 딱 10번째에 해당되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2, 4, 2, 6하고 7번하고 1번 이게 얘기하다 보면 여기서 지금 4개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4개 형성이 될 타이밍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혹시나 싶어서 한번 놔봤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조합은 일단 1단이 제외시켰고요. 12번 출발로 해갖고 한번 놔봤고요. 그리고 25 2월수 잡고요. 38도 2월수 잡고요. 그 다음에 35, 45 요거 이제 같은 다섯 끝수 같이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앞에가 6번으로 떨어진다고 가정하고 6번, 7번, 0번에다가 6번, 12로 연결되지 않을까. 그리고 6하고 20 차이 나는 수 26번 잡아보고요. 그래서 6, 7, 12, 26, 28, 45 이런 식으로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 7번 2월수이면서 7끝수 시작으로 잡고요. 12에다 25, 38 2월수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28, 4, 5는 아까 얘기했듯이 주력으로 나왔기 때문에 고정 놨고요. 이상 6조합 해드렸고요. 일단 653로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 보여갖고 이게 제대로 조합을 못했어요. 이게 지금 찾는다고 찾았는데 잘 안되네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너무 난해하고요. 제가 연구하는 쪽에서는 지금 이 배열이나 이런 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일단 다른 것도 좀 많이 집어넣어 볼 거고요. 일단 이번 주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